유대계 독일인 작가인 아버지와 화가이자 예술 애호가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프랑스 출신의 외교관이자 작가인 스테판 셀러는 그의 저서 분노하라를 구십삼 세가 되던 이천십일 년 출판하게 됩니다. 팔십팔 페이지에 불과한 이 얇은 책은 출간 칠 개월 만에 이백만 부가 팔렸고 전 세계적으로는 누적 판매량 사천만 부를 기록하게 됩니다. 누구나 읽기 쉽게 쓰여진 내용이면서도 매우 도전적이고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 만한 강력한 호소력을 가진 책입니다. 나치 독일에 대한 프랑스 시민들의 저항운동인 레지스탕스의 투사이기도 한 스테판 에셀은 그의 책에서 그가 활동했던 레지스탕스의 동기는 분노였다고 밝혔습니다. 그 분노가 저항하게 만들었고 결국 이기게 하였다라고 주장합니다. 결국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은 프랑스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스테판 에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온갖 불의에 맞서 용감히 저항하고 연대할 것을 호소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을 바꾼 주인공들은 악에 대한 두려움이 아닌 분노를 느꼈기에 저항했고 그 모진 악을 이겨낸 것이었습니다. 분노, 그것은 주님의 지상사역 곳곳에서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분노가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쫓아내셨고 성전을 성전답게 하시기 위한 그분만의 거룩한 분노는 결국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악에 대한 건강한 분노는 결국 이기적 분노에서 나타나는 것과는 달리 그 결과에 있어서 분명히 다름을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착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살아가지만 세상이 쉽사리 바뀌지 않는 이유는 악의 힘 앞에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 두려움이 악에 굴복해 되는 것이고 또 어느 순간 우리 사람들은 그것에 길들여집니다. 마키아벨리도 군주론에서 사랑보다는 두려움으로 통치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성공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입니다. 이런 배경을 두고 수많은 역사의 군주들의 공포 통치가 세상을 지배한 사례가 꽤 많습니다. 그러나 두려움은 세상을 바꿀 수 없고 스스로를 악에 기속시키지만 악에 대한 거룩한 분노는 악을 뒤집을 혁명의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역사의 악에 대한 분노는 역사를 꾸준히 발전시켜 왔고 지금의 민주주의도 악에 대한 필요한 분노를 가진 사람들에 의해 완성된 것입니다.
막강한 힘을 가진 독재 권력을 두려워하기만 하며 길들여졌다면 우리의 오늘은 없었을 것입니다. 비록 일부이지만 그 소수의 용감한 분노가 다수가 지배하는 이 세상을 바꾼 것입니다. 도처에서 악한 자들의 치밀함과 교활함이 착한 사람들을 주눅들게 만드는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악에 대한 분노의 감정을 살려내고 더 키워야 합니다. 비록 나만 손해보고 다치더라도 분노할 줄 알아야 우리는 결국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다 그래. 혼자 의로운 척 하지 마 등 체념 내지 포기를 권하는 세상의 분위기가 여전히 강세입니다. 하지만 그런 세상에서도 내 안에 악이나 불의에 대한 두려움이 아닌 분노가 솟구치는 것은 내가 아직은 살아있다는 증거이며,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거룩한 분노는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생존 방식이 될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감정적 흥분이 아닌 이성적 판단에서의 건강한 분노를 통해 이 모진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설명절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여러 제약된 환경 중에 처해 있지만 기쁨과 쉼이 가득한 연휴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우리 모두의 하루를 힘껏 응원합니다.